큐합 큐티를 합시다. 오늘의 메신저 강태준 간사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여러 간사님들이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가까이 하고자 큐티 메시지를 나누려 합니다. 어려운 때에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큐티 잘 할 수 있길 바라고 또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길 소망합니다. 자, 얼마 전에 유명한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방송인 박지윤 씨와 최동석 아나운서 부부의 교통사고 소식이었죠. 이들이 고속도로를 달리던 중에 역주행하던 트럭과 사고가 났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들 부부와 또 같이 타고 있던 아이들이 경미한 수준의 부상에 그쳤다라는 것입니다. 대체 어떤 차를 탔길래 그 정도밖에 안 다쳤을까? 바로 이 차입니다. 볼보. 멋지지 않습니까? 이 차의 가격은 세금까지 다 하면 1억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비싸죠. 그럼에도 이 사고 소식이 알려짐으로써 이 어려운 때에 이 볼보 그 구매량이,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차가, 이 튼튼한 차가 내 목숨을 지켜줄 것 같아서입니다. 사람은 의지적인 존재입니다. 늘 안정을 구하는 존재입니다. 나를 지켜줄 것 같은 무엇인가를 의지함으로써 안정감을 누리는 존재라는 거죠. 그 대상이 사람이기도 하고요. 잘 알듯이 돈이기도 하고 명예이기도 합니다. 또 이렇게 꼭 거창한 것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어떤 대상을 보거나 만지거나 소유하거나 경험함으로써 보호받는다라는 그 안정감을 누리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를 지켜줄 것 같은 것들이, 내게 안정감을 주는 것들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볼보가 우리의 안전을 영원히 지켜줍니까? 그렇지 않죠. 물론 비싼 차일수록 그 안정성이 조금 더 증가하는 건 맞지만, 높은 건 맞지만 그 어떤 차도 100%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안타까운 사진 하나 볼게요. 네, 이 차들은 앞서 말한 볼보보다도 두세 배 더 비싼 차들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아무리 비싸도 침수된 차들은 다시 쓸 수 없습니다. 아무리 비싸도 영원하지 못한 거죠. 우리가 안정감을 느끼고 또 의지하는 모든 것들도 영원할 수 없습니다. 바로 존재 자체가 유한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유한한 것들이 가득한 이 유한한 세상에서 무엇을 의지한다 한들 아주 잠깐의 안정감을 누릴 뿐 다시 목마르게, 다시 불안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안타깝지만 어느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인간의 운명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이 비극적인 운명 가운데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자신에게 진정한 도움이 되는 존재를 발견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존재가 바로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의 도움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가 노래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의 고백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분입니다. 천지를 지었다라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시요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의지하는 유한한 것과는 차원이 다른 존재이십니다. 3절부터 8절까지는 천지를 지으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보호가 어떠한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특히 4절을 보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기자가 노래하는 하나님은 한 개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즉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 다수의 사람들, 공동체도 지킬 수 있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지키신다 말합니다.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쉬지 않고 항상 빈틈없이 세세하게 지켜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밤새서 무언가를 해보신 적이 있으시죠? 잘 알겠지만 자지 않고 무언가를 계속해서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중간에 졸려서 하던 일을 실수하게 되기도 하죠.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은 그 한계가 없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한계가 없으신 전능하신 존재에 완벽하고도 열정적인 보호가 있다면 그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시편 기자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야말로 진정한 안식처가 된다는 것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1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여기서 산은 하나님이 계신 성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산을 향하여 자신의 눈을 든다라는 것은 자신의 보호자 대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찾으며 하나님만 붙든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또 세상을 가득 채운 유한한 것에 자신의 안정을 맡기지 않고 그보다 더 뛰어나신 유일하시며 영원하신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할 때 가장 안정감을 누리십니까? 잘 모르겠습니까? 그럼 질문을 바꿔서 요즘 여러분의 시선이 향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시선이 가장 많이, 가장 자주 향하는 곳이 여러분이 좋아하고 또 여러분이 의지하며 안정감을 느끼는 대상이 됩니다. 여러분 시선 끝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아니면 다른 것들이 채워져 있습니까?
이전에 정형화된 것들이 다 무너지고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의 진정한 도움, 안식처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시편 기자의 결단처럼 산을 향하여 눈을 듭시다. 혹 지금 우리의 시선의 방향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에 있다 할지라도 이제 돌리면 됩니다. 매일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것들이 우리의 시선을 유혹하지만 그럼 매일 우리의 시선을 교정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도 여호와 하나님은 그 자비하신 손길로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눈을 들어 하나님을 봅시다. 하나님 멀리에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까이에 있고 무엇보다도 여러분이 보고 있는 그 말씀 속에 계십니다. 그 말씀을 통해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좀 전에 말했듯이 혼란의 시대입니다. 헛된 것을 의지하고 쫓아 살기 좋은 때입니다. 반대로 신앙은 버려두고 믿음이 사라지기 좋은 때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각자의 자리에서 산을 향하여 눈을 드는 이멘, 말씀에 시선을 두고 반석 위에 선 것 같은 평안을 누리는 우리 이멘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